차명종 선수입니다.
자, 대전 키스 제거 잘해야 됩니다.
잘 빠졌죠?
자, 맞고 나오는 모습 좋아요. 내공이 코너로 바뀌는 경우가 있는데 잘 맞아줬죠.
자, 이어서 바깥으로 돌리기.
네.
살짝 밀고 갑니다.
최대한 얇게 들어가야 돼요. 지금은 속도감도 있어야 되고요.
자, 바깥으로 돌리기. 직접 내리면서 득점.
네.
차명종 선수가 두 번째 이닝에 석점을 몰아붙이고 나머지는 공타. 잘 돌아왔습니다. 자, 옆돌리기.
자, 여기서 키스가 이제
바깥으로. 자, 올라오는 각이. 자, 들어갑니다.
네.
선두 싸움에 원래 같이 좀 진입이 돼줘야 되는데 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3 뱅크샷 라인. 네, 우리 시청자분들도 같이 계산하고 계시겠죠.
정확하게 진입이 되었습니다.
이 1적구 컨트롤, 1적구 방향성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아, 이게 살짝.
득점됐어요.
아, 네.
네네.
<laughs>
네네.
이게 멀리서 봤을 때는 움직임이 안 보였었거든요.
네. 예, 안 보였죠? 볼 수가 없는 움직임.
네. 이야, 이건 뭐, 네. 심판만 볼 수 있었던.
심판도 제가 <laughs> 보기에는 어제 어떻게 봤는지 모르겠어요.
네. <laughs> 네.
심판이 집중도가 좋네요, 매우.
자, 뒤에서 갑니다. 3연속 득점. 4큐 차로 지금 좁히고 있습니다. 선두와.
속도 괜찮은데요?
자, 네.
네, 이게 뭐 차명종 선수의 당구죠. 아, 이거는 끌어서 지금 치네요.
네.
키스를 제거해야 되는데요. 지금 당점은 거의 주지 않다시피 해야 됩니다, 지금.
네. 아, 그쪽이군요. 네, 득점으로 갑니다.
네.
5연속 득점이고 김갑세 선수는 석점 남아있습니다. 회전 받아주면서 득점!
네.
네.
자, 지금 얇게 치는, 자, 참, 차명종 선수의 이 얇게 치는 방법을 정말 유심히 잘 보셨어야 돼요.
얇게.
예, 백스윙의 크기, 샷의 속도.
네. 자, 들어갑니다.
지금 못할.
내려옵니다. 자, 득점 가면서 김갑세 선수가 제로.
네.
아, 네.
정말 치열해지죠.
바깥으로 돌리기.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멈출 줄 모르는 차명종 선수. 아, 이렇게 되면은 후반 폭풍이 상당히 무서워지겠죠?
자, 회전 없이 밀리는 힘만으로 옆돌리기 길게.
자, 들어왔습니다.
아, 부드럽네요.
네.
바로 안 맞으면 리버스 엔드로 맞을 확률이 매우 큰 공이죠. 네.
자, 돌아섰고요.
바로 맞기는 힘든 라인이고요. 리버스 엔드를 그림을 그리고 쳤습니다.
잘 돌아왔습니다. 자, 얇게 컨트롤해서 리버스 엔드.
자, 여기서 또 네, 자신감 찾았어요.
네.
지금 편안하게 공격하고 있습니다.
전반전 약 6이닝 정도부터 컨디션을 좀 찾기 시작했어요.
네.
네. 어깨가 좀 풀리면서 자, 또다시 득점. 자, 그렇죠. 옆으로 돌리기.
네.
큐미스에 의한 득점 실패. 그러나 6점 연속 뽑아내는 김희동 선수가 선두. 직접 봅니다. 아, 안으로 길게 돌았어요.
자, 두께가 나쁘지 않은데요.
자, 정확하게 밀고 들어갑니다.
자, 바깥 돌리기인데 내공의 회전력을 생각보다 억제해야 되는 공입니다. 넘어갈 확률이 있지 짧을 확률은 별로 없는 공이에요.
네, 자, 길게 돌아옵니다. 네, 득점으로 연결. 3연속 득점. 큐수로 계산하면 12큐를 뺏기면 0포인트가 됩니다.
네.
아, 멈출 기세가 보이질 않습니다.
네.
나갈 기세만 보여요.
네, 코너를 돌아서 감겨서 들어오는 방식이 충분히 가능하죠.
자, 툭 맞췄고요. 돌아 나옵니다. 좋아요.
네.
안으로 길게
아, 두께나 타공감이 너무 좋은데요, 지금?
잘 올라오죠? 아, 이렇게 좋게 돌면서 올라옵니다.
이 소리 이런 것들이 너무 좋네요, 지금.
자, 연속 득점.
야, 팔로우도 좋고요. 피니시에 유지해주는, 예, 큐 끝을 끝까지 유지해주는 게 살아있어요.
바깥으로 길게. 자, 득점으로 연결.
뭐 전혀 문제가 없어 보여요.
자, 바깥으로 돌리기.
네. 키스를 빠지는 과정도 날카롭지만 완벽하고요. 자, 일적구도
자, 옆으로. 자, 득점.
예.
5개 연속 몰아붙이고 있고.
자, 큐를 들어서 왼쪽으로 휘어서 바깥 돌리기.
자, 휘었고 들어왔어요.
<laughs>
아, 차명종 선수.
아, 갖다 대면 이제 다 맞는.
<laughs> 뺏기면 제로입니다.
자,
One bank 키스입니다. 아, 다시 올라오는데요.
예. 어? 네.
아, 득점으로 연결. 네.
참 이런 상황도 생기네요, 서바이벌이.
점수가 있는 자만이 살아남습니다.
네.
자, 차명종 선수 옆돌리기. 아주 정확한 각으로 진입합니다.
야, 지금 또 포지션까지 할 수 있는 너무 좋은 공이죠.
네.
빨간 공을 왼쪽 코너로 몰아놓고 득점을 하고 내가 여기서 장타를 노릴 수 있는 좋은 공입니다.
자, 옆돌리기. 자, 바깥으로. 자, 길게. 자, 득점으로 연결.
네, 네, 네. 자, 왼쪽으로 시원하게 끌어당깁니다. 자, 네.
돌리기 코너.
하하.
자, 잘 돌아왔어요.
네, 편안하게 와닿지 않을 거예요, 이제.
네.
두 선수가 서로의 잡을 수 있냐, 못 잡냐 그 싸움이죠.
가로로 길게 그었죠.
네.
자, 내려왔어요. 네. 야. 차명종 선수.
야, 이 차명 선수가 득점을 하면 이제 김유동 선수는 선택의 여지가 없죠.
네. 이렇게 되면서 차명종 선수가 98점으로 1위, 김유동 선수가 52점으로 2위, 김정섭 선수 12점 3위. 자, 2.0의 에버리지 차명종 선수 9개의 하이 런 그리고 second high run 7개도 있었습니다.